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한국 에이원 클럽 어, 신년회가 열리고 있는 어, 충남 어, 남창마을, 남창마을에서 오늘 지금 이제 어, 행사를 어, 일박 이일 예정으로 지금 실시를 하려고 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예, 지금 이제 한국 에이원 클럽 선발대들 이제 오셔가지고, 예, 리그 어, 지금 이제 안테나, 예, 설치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델타 루프를 치기 위해서 델타 루프의 길이를, 어, 길이를 좀 맞추고 있습니다. 예, 길이를 맞추고 있습니다. 예. 에, 한 사십이 점 일삼 미터 정도 되는데, 예, 지금 일단 뭐 길이를 맞춰서 지금 이제 옥상으로, 어, 옥상에 파이버글라스를 통해서 설치하려고 길이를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델타 루프 맨 상단부, 예, 지금 이 이제 센터를 맞춰서 지금 묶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예, 예, 센터를 맞춰 이게 중요합니다. 예, 잘 묶어야 됩니다. 바람에 또 휘날리기 때문에, 네. 예, 이제 델타 루프를 치기 위해서 이제 각종 끈, 네, 일단 팩. 이 발운이 이게, 이게, 아, 예, 이게, 이, 이게 사 대 일인가요? 사, 사 대 일 발운인가요? 발운? 일 점 삼에 삼십 메가, 일 킬로와트에서 일 점 오 킬로와트고요. 씨더블유에스에스비. 네, 사 대 일 발운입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델타 루프 안테나를, 어, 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파이버글라스, 네, 저기 십이 미터짜리인데 맨 위에는 약하기 때문에, 예, 한 단을 줄여서 지금 델타 루프 안테나를, 어, 저렇게 붙들어 맸습니다. 맸고, 지금 현재 이제 저쪽에 설 사다리, 예, 사다리에다 설치를 하고 대각선으로 당겨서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 각을, 어, 만들 예정입니다. 각을 만들어서 알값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어, 지금, 어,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 현재 지금 날씨가 영하 한 이십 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예. 이게 충청도에 이게, 어, 예, 남창마을인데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이 파이버글라스, 예, 지금 날씨가 추워서 지금 많이 얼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당겨서, 예, 지금 이제, 예,
잘 꼬세요, 잘. 지난번처럼 쏟아져, 쏟아져가지고 다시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제, 어, 지금 에이원 클럽 회원들을 많이 쳐봐서, 예, 아주 능숙하게 잘 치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가고.
예, 이렇게 저쪽에 치고 있습니다. 예.
네.
제이큐 올라가셔.
네, 이제 바론 달고,
아, 제가 올라갈게요, 그럼요. 제가 잡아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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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커피 하나 가지고 못 올라가.
예, 겁이 많아가지고 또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골치 아픕니다, 이거 아주. <laughs> 예, 아이지지오엠이 또 용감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무나 타는 게 아니고, 예, 또, 이렇게 또 능력이 있어야 또 올라가서 또 안테나도 잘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식스케이디 지엔큐, 예, 에이치엘투 아이지지, 네.
이렇게 해서
예, 델타루프를 많이 쳐, 많이 쳐보셔가지고, 예, 능숙하게 다 잘 치고 있습니다. 예. 야외 나가서 간단하게, 간편하게 칠 수 있는 게 또 델타루프인 것 같습니다. 면적만 확보가 되면, 네, 어, 아마 좀 무슨 활동하는데 가장 좋은 안테나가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혼자 치기는 좀 버겁고요. 예, 한 두세 사람 정도면은, 예, 잘 칠 것 같습니다. 예. 한 선은 이제 저쪽으로, 어, 저쪽 밭쪽으로 당기기 위해서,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아니 이게 조정이 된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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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논두렁은 내려가고 선이 짧아요.
이거 이걸로 해야죠, 이걸로. 이걸로 하면 그 끌어매야 된다니까.
예.
또 풀어요?
예, 아니,
풀어요?
아니, 예, 예. 이게 더 잘 움직인다고 하셔가지고.
안 움직여. 저거. 이게, 이게 잘 움직이지.
그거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저쪽 논두렁 너머로 던져요.
예, 한쪽은, 예, 저쪽 논 쪽으로, 예, 당겨서, 네.
아니, 아니, 뭐. 그 논두렁으로 던져버리면 돼. 그래, 아니, 그래.
예, 지금 이제, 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영하 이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예, 지금 이제, 어, 대산 엠브이젯, 또 에이치엘투 아이지 지금, 예, 바론, 사 대 일 바론을 지금 설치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예, 바론을 설치하고 양옆으로 이제 삼각형을 만들어 당기면 되겠습니다. 예, 바론을, 예, 이제 지지대에다가 달고 있습니다. 저기, 저 선 좀 당겨주세요. 선, 선, 선. 네, 저 선 좀 당겨주세요. 예. 예. 예, 예, 천천히 조심하세요. 예. 예. 어, 예. 군대 혹한기 훈련은 저리 가랍니다. 지금 혹한기 훈련하고 있습니다. 영하 이십 도인데 지금 안테나 치느라고, 예. 이제 동축 케이블을, 예, 예, 바론에 연결하면, 예. 바론에 연결하면 이제 작업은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에이치엘투 디씨엠오엠, 예, 오래, 오래간만에 참석하셔가지고 처음 오셨습니다. 그리고 수고 많으십니다.
지금 이제 아이지지오엠, 예, 동축 케이블을 지금 발원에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파수 올라갔다. 칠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잠깐만, 어, 잠깐.
우리 주, 사용 주파수 왔어.
아, 식스 지엔큐, 예, 지금 그 상태로, 예, 세팅하면 되겠습니다.
뭐야, 뭐야. 아, 가서 와서 이 주파수도 너무 올라갔다. 이건 뭐야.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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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설치했습니다.
아니, 일- 아니, 일단 됐으니까. 당연히 떨어져요. 그러니까 테스트 할 거 없고.
예, 칠공일삼, 네, 신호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볼륨 좀 올려봐요.
얼마나 떨어졌나?
어우, 세다.
예, 아, 예, 아주 훌륭합니다. 예. 예, 성공했습니다. 오늘, 예, 이제 지금 우-, 운영을 잘 될 것 같습니다. 엠브이제, 근데 이거 저 비닐로 이제 떼야 되겠다.
어느 거요?
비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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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이거요?
아직 저기
이거예요, 이거?
몇 개, 몇 개 잡으려고.
처녀야.
아직 신혼이에요, 신혼.
처녀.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되지 않대, 아직.
아, 그래요?
아, 난 이거.
예, 지금 이제 H, 다 설치가 되고, 예, 에이치엘투 디씨엠오님께서, 예, 지금 씨큐를 내고 계십니다. 자, 이제 세팅이 끝나고, 예, 예, 예,
저게 없냐면 잡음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부터 적당히.
스퀴즈 키로, 예, 일단 지금 씨큐를 한번 내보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 어떻게 가지냐고.
음, 네, 우리 에이치엘투 아이지지원께서 키를 여러 가지 가지고 오셨습니다. 가져와갔는데, 지금 이제, 예, 버그키, 예, 지금 조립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아니요, 요거는 요거.
음, 음.
예.
해적기.
무엇인데 이거는?
조립을 해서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적기요? 해적기도 사신 거야?
예,
저기다 이제 설치하면요.
야,
예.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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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아무 저거.
굉장히 비싼 키인데, 이거 양도 하시죠?
이거는 양쪽 양쪽 다 하네요?
예, 양도.
이거 이거 양쪽 다 한데 양쪽 다?
양도. 예?
보통 한쪽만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음, 네, 양.
아이지지엠 양, 양도 하시죠, 이거.
그러니까 한쪽인데 이건 양쪽 다 되는 거네.
아유, 어렵게 설.
그러니까요.
엄청 어려워요, 저거.
덜, 덜덜, 덜덜이가.
일단 저기, 어, 이 저, 우리 버거키에 또 대가가 오시면 한번 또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명, 명품 기계인데,
박물관,
어, 잠시만요.
예.
박물관, 박물관.
잠시만요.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예. 아주 키 박물관이 됐습니다.
아, T.
네.
아직 덜 꺼냈어.
예.
아, 여기서 열이 연결한다.
응.
그리고 다시 무전기 연결하고.
아,
응.
예.
아, 중간에 이게 인터페이스.
이거는 어디서, 제작사가 어딘가요?
아니, 아니. 원래가 타이만.
하이마운트. 어,
어, 대만 갔어.
어.
새벽에.
오늘?
대, 응. 놀러 갔어.
어, 고속 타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부드럽습니다.
네, 에이치엔 엠비케이오님이 고속 타전을 하고 있습니다.
없어. 이게 단종된.
네, 어떻게 좀 야, 양도, 양도하실 의향 없으세요?
와, 이거 부르는, 이게 부르, 부르는 게 값이겠는데, 이거, 와.
이게 하이 마운트 겁니까? 일본에 여러 번 갔는데 못 봤는데 이거.
뭐 한, 뭐 한 이백 쓰신다라면 뭐.
저거라니까요. 콜렉션으로 주문 생산해서 나온 제품.
네. 아, 주문생산.
아, 이 기성품이 아니네.
원래 요 반쪽 이시아요 국장님이 있었다니까요. 오행이. 그 올라와 있어요. 지금은 없어져.
이거 뭐 이제 신줄 만들어서 뭐 보존율은 뭐 대대로 뭐.
완전 망했다니까요.
네, 지금 비엠오티님하고 에이치엘디씨엠님, 네, 교신하고 있습니다. 씨더블유 교신하고 있습니다.
엄청 시키내시는데 잘 방해꾼이 뭐 엄청 달라붙은 것 같은데.
디에스 파이브 로미오 로미오 빅타, 예, 오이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예, 우리 오티님, 네, 명찰 차고서, 예, 두 분이서 나란히, 예, 처음 뵙죠?
반갑기는 해요. 아니, 이거 끊어야지.
어이, 아이보론. 아, 전에 뵙습니까? 예, 예. 오늘 저 행사 잘 좀 부탁.
차라리 쌤이 있으면
근데 양전이 너무 빨라요.
예?
양전이 굉장히 빠르네.
그러니까.
그 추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이 생각을 못했다. 아니, 아까도 계속 추 왔다 갔다 하면서 속도가 같아가지고 해봤어요?
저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가 추가 한쪽으로 두 개로 몰려 되는 거지?
그거 되잖아, 지금.
두 개로?
예.
그럼 한 개 더 주문하신 거예요?
했는데요.
네, 지금 알알브이오님, 네, 스트레이트 키, 네, 지금 키고, 치고 계시네. 예, 아주 부드럽습니다.
내가 약이 대충 해봐도 속도가 빨랐어요.
이렇게 들어가네. 이게 지금 이걸 조절해야 돼요. 지금 이게 웨이트 조절하는 것까지 있어가지고
네, 한글 치고 자동 버거키, 예, 이제
에이원, 에이원에서 해결했어요.
좀 기다리세요.
한국 에이원 클럽의 에이치엘투 피케이지에 오셔가지고, 예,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세팅, 예, 마쳤습니다. 에이치엘투 디씨엠, 네, 지금 네, 스트레이트 키, 네, 씨큐 내고 계십니다. 네, 스트레이트 키, 네, 키가, 네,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배갈리 키네요. 네. 예, 지금 여러 가지 키를 갖고 지금 공부도 학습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열심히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예, 뜯, 뜯고 붙이고.
커피?
어?
여기 커피. 여기 여기 커피 줄게요.
커피? 네. 에, 어쨌든 이제 비큐지 의원님 오셔가지고 지금 씨큐 내고 계십니다. 네. 네, 아, 식스 케이 투 이큐지, 이지큐오엠 오셨습니다. 오셨고, 예, 지금 이거 뭐 리그 경매하시려고 그럽니까?
나도 이거 전에 탐나가지고 했는데
예.
이, 이걸 이베이 한번 붙어야 되겠네.
이게
예.
<laughs>
<laughs> 이 대 이에.
네? 그리고 이게 제대로 한 거는 아크릴 케이스에 집어넣어가지고 요 집어넣어가지고 요거만 뾰족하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 이게 녹이 나잖아요 이게.
예, 가츠미 회사에서 나온 예, 패들 키인데, 예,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를 지금 개조를 해서, 어, 예, 개조를 한, 한 기, 키를 지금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가서 사만 원 주고
에이치엘원 더블유에스에이, 예, 지금, 네, 막 왔습니다. 예, 어, 멀리 오느라고 수고. 예, 오늘, 아, 네, 오늘 한국 에이원 클럽 신년회, 예, 충남 성거, 예, 남창마을회관에 이렇게 모였습니다. 예. 아, 오늘 많은 오엠들이 오셨는데요. 네, 지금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일 대표 선수, 우리 에이치엘 투 비엠오티님만 소개를 하고, 나머지는, 예, 나중에 또 별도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오셨습니다. 이렇게 수고하셨고, 아, 이제 기념 촬영 후, 예, 또 저녁 스케줄에 따라서 교신도 하고 맛있는 또 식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즐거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내가 말을 여기 들어가니까.
자,
자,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네, 지금 한국 에이원 클럽, 에, 네, 충남 성거 남창마을에서, 예, 신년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델타루프를 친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델타루프를, 예, 저쪽 옥상에서, 네, 쭉 해서, 네, 저쪽 눈, 예, 눈 쪽에 지선을 맸습니다. 지선을 매, 매서, 예, 예, 전봇대 뒤에 삼각형. 그래서, 예, 아, 십이 미터 파이버글래스를 옥상에다 걸었습니다. 옥상에다 걸고, 아, 한쪽 삼각형은 네, 저쪽에 마을회관 뒤쪽에, 예, 연결해서, 어, 알값은 네, 한 일 점 삼 정도, 어, 주파수는 칠, 십사, 이십일 메가, 예, 사용하게끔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예, 델타 루프 안테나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한국 A1 CLUB, 네, 이제 신년, 예, 정기총회를, 예, 지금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예, 남북 정상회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 네, 여러 의원님들, 예, 다 오셨습니다. 네, 오전에 와서 교신도 하고, 네, 또 여러 가지 토의도 하고, 네, 또 장비 교육도 하고, 예, 이게 이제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예, 저녁 식사 시간이고, 저녁 식사를 하고, 이제 야간 교신, 또 야간에, 어, 기타 회원 간에 여러 가지 또 친목도 다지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게 메뉴가, 아, 예, 예, 어, 이거 닭 아주 닭
대식에 실패하면 난리 납니다. 삼계탕 반마리.
삼계탕입니다. 예, 아주 맛있겠습니다. 예, 예, 아주 삼계탕을, 예, 들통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메뉴, 메뉴가 괜찮은지 모르겠네.
예, 메뉴도 아주 좋습니다. 김치에, 예, 프라이 전, 다리가, 예, 골고루 배분을 잘하세요.
가릴 게 하나밖에 없어. 얼마 안 가게 몽땡이로.
예, 그, 또 특정인한테 또 많이 가, 가지 않도록.
아니, 특정이라.
예. <laughs> 아라비 우리 멀리 오셨는데 많이 드세요. 네.
아이고, 이제는 물만 먹어야 되네.
예. 예. 아, 예. 아주 좋습니다. 메뉴가, 예, 다양합니다. 예, 한 마리씩. 많이 시장하실 텐데, 예. 비키조 형님, 오늘 많이 드시고 교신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곡에서 아주 역사가 깊은 이게 아주 달콤달콤한 밤막걸리인데 이게 전국에서 잘 없더라고요.
아, 예. 다시, 다시, 예, 예, 이게 무슨, 아, 공주 사공 막걸리요.
공주 사곡 막걸리.
네. 오늘 그 디에스 파이브 알알브이오님이, 예, 예, 한 상자 기-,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시와의 오엔님 원래 좋죠. 저는 원래 또 행복해요, 언니.
네, 자리 찬, 예, 찼습니다. 예, 이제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이 저녁 식사들을 이제 맛있게 좀 하고, 예, 야간, 네.
예, 자, 시작.
안전을 위하여. 안전을 위하여. 치고 콜 사인 치고 넘긴다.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지금 사다리 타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번호 얘기해.
예, 예, 예.
이 번, 일 번,
예, 아, 예, 제가 일 번, 엠브이케이 일 번.
이 번, 삼, 오, 육, 칠, 팔, 구, 이씨엠 사, 십일,
예, 비큐지. 예. 예. 야, 주먹!
이지큐 오.
주먹, 번호, 번호 부르세요, 번호.
이게 제일 먼저.
아이지지?
아, 이렇게 돌아가면 돼요.
예, 번호.
그거는 아이지지라고 적어요.
예,
팔, 구, 십, 십일.
아, 이거 순서대로.
예.
그럼 일 번이에요?
지금, 네. 예, 사다리 타서, 예, 선물 증정을 하겠습니다. 예.
자, 제가 그냥 대충 바꿨어요. 자, 번호는 일 번, 이 번 되고 십, 십일.
아니에요. 이쪽이 일 번이에요.
예, 제가 일 번입니다.
아, 그래가 저는 빠지고 십, 십일 이렇게 됩니다.
예.
자,
더 스릴 있는 건요.
예?
더 스릴 있는 거는 그냥 거기서 바로 그냥 올라오시죠.
거꾸로 올라갈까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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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자,
<laughs> 경품 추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엔 또, 예,
트위터를 안 하니까 필요 없어.
와, 이 사, 사다리, 사다리 너무 많은데?
큐알피 안테나를, 네, 예,
아, 그 서운하다.
그, 그럼 요
증정한
예,
가운데로 갈까?
해서 추첨이
이건, 이건 또 빼야, 이제.
가운데부터.
이루어지겠습니다.
요거, 요건 빼야 돼, 이거.
어, 요 가운데부터.
빼고, 여기 빼고.
아, 예, 다시, 다시 올라갑니다.
자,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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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서.
예.
여기서부터요?
예.
가운데부터?
가서 이거 좀 더 긋자. 안 되겠다.
아, 이거 좀 참작해서 큰형한테 좀 가.
자,
예.
자, 여기서부터요?
됐어. 예.
예, 쭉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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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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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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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예, 잘 올라가세요.
어이구.
예.
어이구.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십일 번! <laughs>
본인이 당첨됐습니다. <laughs>
배터리하고.
다 못 실겠네. 오늘 너무 많이 타가지고.
뭐 선물 많이 받으셨죠?
야, 차를 좀 바꿔야 되겠네.
안 받으신 분?
<laughs> 그러세요?
여기 받으셔야죠.
아니, A one CLUB 이렇게 오늘 무슨 선물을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너무들 좋아하십니다.
받으십니다. 선물은 다 좋은 거야.
아, 지엔큐 선물 타세요?
내부인은 다.
네, 야, 지금 시간에는, 네, 디엠알을 이용한, 네, 씨더블유 교신을, 예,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
음. 예, 디엠알을 이용해서, 예,
충전까지 되네. 다양하게. 쓸, 쓸, 쓸만.
진짜 별게 다 별게 다 있어.
예, 씨더블유 교신을, 예, 지금 이제 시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이거 하나가
이 배터리가 의외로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그 자전거에 쓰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주 이게
오토바이는 작을 것 같고 자전거에
이게 어디 이게 저
자전거에 쓰나, 이거를?
자전거 쓸 것 같아요. 오토바이는 작아요. 이거 오토바이는 이거 한 네 배 정도 돼요.
예, 맞아 맞아. 이게 어디용인데 아주 유용하네.
이씨와이 이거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이게, 예. 예, 처음 접하는 사람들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일 점 이 암페어.
이게.
예.
예.
들어와요, 들어가요.
예, 설명을 한번 좀 해주시죠.
아, 이거는 어, 디엠알용 디지털 무전기고요.
엠디 삼팔공인가요?
예, 엠디 삼팔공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엠디 삼팔공에 연결되는 스피커 마이크 박스, 스피커 마이크 박스인데 디엠알에서 씨더블유 운용을 위해서 어, 제작된 인터페이스 장치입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티에프아이 삼십구 엘렉키어인데, 에, 이게 엘렉키어로 작동하면서 사이드 톤을 어, 스피커 마이, 마이크로 전송하고 스피커 마이크를 통해서 무전기로 어, 입력이.
네, 지금 한국 에이원 클럽 야간, 예, 씨더블유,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 야간 씨더블유 운영을 하고, 예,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리그들, 예, 이렇게 또 같이, 예,
근데 이거 이거 저기 큐알피 장비.
이렇게 해서
어, 리그와 장비들 지금, 네,
예. 이거
이렇게 해서
같이
이거 이거
이렇게 넣는단 말이에요.
큐알피 장, 큐알피, 큐알피 장비부터, 예, 오케이, 네, 예, 예, 지금 한국 에이원 클럽 아침 교신 시작했습니다.
아이지님 이거 큐알피 장비죠? 큐알피.
에이치엘투 비엠오티님, 네, 지금 씨큐, 네, 네, 한국 에이원 클럽, 예, 오늘, 어, 한글 아침 교신 시작했습니다.
가격도 저기다 써주십시오. 정량지.
음, 오, 오퍼레이터는, 예, 에이치엘투 디.